안녕하세요 여러분, 안전한 투자가 최고다를 외치는 투자의 신 허준열입니다. 오늘은 아파트에 대해 분석해 볼 건데요. 사천팔백 세대가 들어서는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입니다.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 위치는 인천시 서구 백석동 백칠십 다시 삼 번지 일 원으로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사십 층 높이의 규모로 총 이십오 개 동 사천팔백오 세대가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예요. 일 단지가 이천삼백칠십구 세대, 이 단지가 이천사백이십육 세대며 다섯 개 세대 타입으로 나눠져요. 총 사업비가 약 이조 오천억이 소요되는 어마어마한 사업으로 하나은행의 금융주관사를 맡았습니다. 건설사는 대우건설이고요. 분양 공급할 예정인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팔십사, 백일, 백오십이, 이백사십일 제곱미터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의 중소형 평형이 전체 세대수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대다수를 차지하네요. 인천 한들 도시개발 사업구역에 들어서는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는, 어, 경인 아라뱃길과 정서진이 가까워 정서진을 볼 수 있는 오션뷰와 아라뱃길을 조망하는 리버뷰를 볼 수 있는 조망권 아파트 단지라고 하네요. 여러분, 조망권은 어떤 곳은 보이겠고 어떤 층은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대가 더 많을 겁니다. 물론 완공 후 직접 올라가서 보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조경공사는 삼성물산 에버랜드와 업무 협약을 통해 아파트 내 단지 조경을 용인에 있는 에버랜드를 미니 에버랜드 컨셉으로 선보일 예정이라 하는데, 어, 분석가인 저는 어떤 식으로 멋지게 조경할지 상상이 잘 안 가네요. 아무튼 단지 조경공사는 삼성 에버랜드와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는 다른 것은 모르겠고 아파트 내 시설은 그냥 최고로 지으려고 목숨을 걸었네요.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 클럽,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는 기본이고 조식 서비스, 연회장, 파티룸, 게스트하우스, 펫카페 등 다양한 편의시설로 계약자들의 마음을 잡기 위한 설계로 보여지네요. 참고로 아침, 점심, 저녁 식사를 시행사 측이 삼 년간 무상 운영으로 해준다고 탤런트 이병헌을 앞세우고 광고를 하는데, 어, 이 부분은 제가 광고만 봤지 사실 여부는 확인 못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밥이 아니고 반찬 아니겠어요? 풀떼기만 나오는지 고기 반찬도 나오는지 말이에요.
최근 오피스텔이 호텔처럼 서비스가 제공되게 분양하더니 이젠 아파트도 호텔처럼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대가 됐네요. 지금까지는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를 칭찬했으니 이제 좀 까야 되겠죠? 인천공항철도와 인천 지하철 이 호선 환승역인 검암역과 독정역을 이용할 수 있고, 어, 검암역에서 김포공항까지 두 정거장으로 약 십 분대에 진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십 분대에 진입하는지 시간은 재보지 않았지만 중요한 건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에서 검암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아세요, 여러분? 걸어서 이십 분이나 이십오 분 걸려요. 때문에 해당 아파트에서 검암역까지 거리는 도보로는 쉽지 않다는 점 참고하세요. 그리고 대단지 사천팔백 세대 규모의 아파트지만 인근에는 다른 아파트가 없어 현재 인프라 시설은 여전히 아쉬움이 남네요. 어, 물론 검암역 주변으로 공공주택이 들어서는 계획은 있네요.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는, 어, 부동산 비규제 지역에 들어서는 아파트로 십이 개월 이상 청약 통장을 갖고 있는 세대주나 세대원은 청약이 가능하고 분양권 매매도 육 개월 후면 전매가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분양 가격은 삼십사 평이 오억 초반에서 오억 중반이니까 평당 천오백만 원대네요. 어, 저는 분양 가격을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대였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제 슬픈 예감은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네요. 아마도 단지 내 상가 조경공사와 편의시설이 분양가 상승에 항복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모르겠지만 단기 투자를 목적으로 하는 것은 추천하고 싶지 않네요. 현재 연 영 점 칠오 퍼센트 낮은 은행 금리로 단기 투자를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로 정확한 분석 없이 무분별한 묻지마 투자가 다시 성행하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식이 아닌 확고한 자신만의 생각으로 현명한 판단을 했으면 합니다.
신규 분양 할인은 투자의신 앱에서만 가능합니다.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는 사천팔백 세대가 들어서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주변 인프라 부족과 검암역과 거리가 먼 것은 아쉬운 부분이네요. 때문에 단기 투자보다 장기적인 접근으로 다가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 입주로 향후 생활 인프라 개발 및 편의시설이 어떻게 변화될지가 관심사로 저는 보여지네요. 그래서 저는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 평점을 이렇게 주었습니다.
여러분, 분양을 받아야 할지 말지는 여러분이 판단하시고 혹여나 아파트 분양을 받아야겠다고 결정하시는 분은 허준열 투자의신 앱을 통해 할인해서 분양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그리고 검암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가 아니더라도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지산 등 여러분이 분양받기 전에 안정성을 미리 체크하고 싶다면 전문가 분양분석 진단을 받고 안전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보, 여보!
어, 왔어?
어, 우리 상가 분양받아서 재테크하자.
비싸지 않아?
당신 정과장 알지? 어, 정과장 상가 분양 칠백 정도 할인받아서 아주 싸게 샀대.
진짜? 미분양 아니야?
미분양 아니고 투자의신 앱을 이용하면은 최저 백만 원에서 최고 천만 원 이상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야.
어, 믿을만해?
분양 안심 검증 제도가 있어서 믿을만 하대.
아니, 이렇게 좋은 어플을 어떻게 알았대?
신규 분양 할인은 투자의신 앱에서만 가능합니다.